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이 차량 2011년식 약 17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수리 마친 상태고요. 누유 상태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1.7mm 나오고 있습니다. 약 20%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고요. 앞쪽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앞바퀴는 4.8mm 나오네요. 60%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바퀴 안쪽으로 보시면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도 역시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팬 쪽 보시겠는데요. 엔진오일 팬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미션 쪽도 미션 오일 팬 포함해서 누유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도 잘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안쪽에 머플러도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합니다. 그리고 뒷바퀴 쪽도 보시면 코일 스프링, 현가장치 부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100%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5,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고요. 왼편으로 스티어링 오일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냉각수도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일자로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7만 7,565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으로는 룸미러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로 확인되고 있고요. 앞쪽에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보시면 기어봉 앞쪽으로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앞쪽 대시보드 보셨을 때 커버 씌워져 있는데요. 커버 아래쪽으로 보셔도 큰 손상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 역시 깨끗하고요. 센터 fascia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말끔합니다. 기어봉과 핸들 상태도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운전석 시트 약간의 찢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포함해서 뒷좌석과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합니다. 범퍼 쪽 보시면 왼편으로 미세하게 쓸린 자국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정면 부분에 그릴 부분 파손 없이 말끔하고요. 반대쪽 헤드라이트와 범퍼 쪽 큰 상처 없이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휠 컨디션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도 큰 흠집 없이 매끈합니다. 사이드 미러도 파손 없이 말끔하고요. 도어 쪽 보셨을 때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어 휀더까지 쭉 이어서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깔끔하고요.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뒷도어 쪽에 눈에 띄는 약간의 상처 있네요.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도어 아래쪽에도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드미러 파손 없이 말끔하고요. 프론트 휀더도 약간의 상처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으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